우리 학교 괴담 7부. 내 물음에도 상진이는 대답 없이 몸을 들썩이며 킥킥대기만 할 뿐이었다. 그저 킥킥대기만 하는 상진이의 모습에 내 가슴속에 있던 공포심이 배가 되어 나를 집어삼키기 시작했다. 그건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인 듯했다. 야, 이거 어떡해. 겁을 잔뜩 먹은 강호가 울먹이며 답을 원했지만 그를 진정시키는 말만 할 수 있을 뿐 어떠한 생각도 떠오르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들 모두 굳은 채로 울먹이는 동안 상진이는 천천히 웃음을 멈추더니 대뜸 귀가 찢어질 듯한 비명을 지르며 영환이에게 달려들었다. 영환이와 상진이가 부딪히고 영환이는 바닥에 그대로 나뒹굴었다. 영환이의 몸이 이곳저곳에 부딪히면서 올려져 있던 물건들이 떨어지고 깨지고 부서지며 이 순간만큼은 그 어떠한 소리보다도 끔찍한 소리를 내었다. 영환이가 숨을 헐떡이며 누워 있었는데 상진이가 천천히 마치 좀비처럼 영환이에게 다가갔다. 영환이는 엎어진 채 상진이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온몸을 이용해가며 뒤로 뒤로 도망쳤지만 끝내 벽에 막히고 말았다. 상진이는 천천히 영환이에게 다가서더니 대뜸 목 위에 올라타 목을 조르기 시작했다. 상진이의 입에선 내가 왜라는 말만 되풀이되고 있었다. 이 상황에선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억울하면서도 침착한 목소리로 말이다. 그제서야 강호와 나는 정신이 들었다. 나는 이대로 있다간 다 죽는다는 생각에 강호에게 명령했다. 야, 상진이 잡아. 영환이 좀 도와주고 있어. 녹음기 좀 꺼낼게. 뭐? 녹음기? 설명할 시간이 없어. 영환이 죽게 내버려둘 거야? 내가 엄청 긴박한 목소리로 명령하자 강호는 미친 듯이 상진이에게 달려들었다. 하지만 상진이는 꿈쩍도 하지 않은 채로 영환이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강호가 혼자 고군분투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그렇게 영환이가 정신을 잃기 직전 상진이가 대뜸 모든 행동을 멈추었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더니 나를 바라보았다. 내 손엔 녹음기가 들려 있었고 녹음기에선 혜진이의 아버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자 상진인 대뜸 자리에 주저앉았다. 강호는 안심하며 상진이에게 다가갔다. 그런 강호에게 나는 다가가지 말라고 명령하며 한마디를 덧붙였다. 아직, 아직이야. 아직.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고 있어. 내가 왜, 내가 왜. 우리들 사이에서는 말할 수 없는 긴장감만이 흘렀고 나는 녹음기의 음량을 최대로 키웠다. 그러자 그녀의 아버지의 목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리기 시작했다.
혜진아, 이런 곳에서 뭐 하는 거냐? 왜, 대체 왜 떠나지 못하고 그러고 있느냐고. 우리도 참 힘들었단다. 너를 잃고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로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 하지만 우리는 너를 잊지 않았어. 부디 잘 지내고 있기만을 바라고 있었단다. 하지만 여기서 뭐 하는 거냐? 부디 하늘나라로 올라가서 좋은 생활 하기를 바랬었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우리는 이런 걸 바라지 않았단다. 누가 네 손으로 직접 복수 같은 거 하라고 했니? 그 복수를 위해서 이곳에 남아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법이 알아서 심판해 줄 것을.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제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이제 그만 다 내려놓고 좋은 곳으로 가려무나. 더 이상 내 딸이, 사랑스러운 내 딸이 그런 짓을 하는 걸 원치 않아. 우린 괜찮으니까 부디 부디 하늘로 올라가서 잘 살아주기 바란다. 그게 우리가 바라는 거야. 이런 복수가 아니라.
아버지의 말이 끝나자 상진이의 말소리가 급격히 줄어들었다. 하지만 아직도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리고 상진이의 눈엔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효과가 있다는 생각에 나는 바로 다음 녹음 파일을 들었다. 이번엔 어머니의 목소리가 녹음기에서 흘러나왔다.
내 딸, 내 딸, 괜찮은 거지? 이제 그만해도 돼. 아니, 제발, 제발 그만해줘. 네가 그들을 벌줄 필요는 없잖아. 우린 그저 내 딸이 잘 지내주면 그 무엇도 바랄 것이 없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잘 사는 게 아니잖아. 오히려 네 몸을 괴롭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우리 딸이 그렇게 살아가는 건 원하지 않아. 우리가 이런 말을 한들 네가 들을지 모르겠지만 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우린 널 영원히 잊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다오. 그리고 제발, 이제 제발 그만해줘. 부탁이야. 사랑스러운 내 딸.
어머니의 말이 끝났다. 상진이의 목소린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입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다. 거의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유진이의 녹음 파일을 틀려는 순간 상진이가 나에게 달려들었다. 내가 넘어지면서 녹음기가 손에서 떨어져 나갔다. 상진인 대뜸 내 위에 올라타더니 한 손으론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다른 한 손으론 이곳저곳을 더듬으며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뭐하는 건가 의문이 드는 순간 상진이가 무언가를 움켜잡았고 나는 겁에 질리고 말았다. 상진이의 손에선 피가 흐르고 있었고 녀석의 손에선 영환이와 몸싸움할 때 떨어진 액자의 유리 조각이 쥐어져 있었다. 나는 미친 듯이 녹음기에 팔을 뻗었지만 닿지 않았다. 공포에 질린 채로 미친 듯이 몸부림쳤지만 소용없었다. 얼굴 위에 있던 상진이의 손이 점점 내려오더니 내 목에 유리 조각의 끝이 살짝 들어갔을 때
언니.
유진이의 목소리에 상진이의 몸이 멈추었다. 내 목을 조르던 손에 힘이 풀리고 유리 조각이 손에서 떨어져 나갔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고개를 들어 녹음기를 쳐다보니 영환이가 목을 움켜쥔 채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한 손으로 녹음기를 들고 있었다. 드디어 녹음기에서 마지막 음성편지가 흘러나왔다.
나는 누운 채로 두 손을 모아 기도했다. 부디 이 편지를 듣고 그녀가 떠나가게 해달라고. 더 이상 방법도 없다. 이것마저 실패하면 그저 꼼짝없이 죽는 것이다. 라는 생각에 또다시 미칠 듯한 공포심에 휩싸였지만 마음을 다스리고 음성편지가 끝나길 기다렸다.
언니, 나야 유진이. <laughs> 우선 미안하다는 말 먼저 해도 되지? 칠칠치 못했던 동생이었던 거 말이야. 나 진짜 언니 떠나보내고 많이 후회했다. 그동안 언니한테 잘못했던 거, 그리고 못되게 굴었던 거 정말로 후회되더라고. 소중한 건 곁에 없어봐야 안다는 말이 진짜인 것 같아. 언니가 내 옆에 있는 동안엔 당연해서 몰랐는데 지금은 미칠 듯이 그리워. 언니, 우리들 마음 알지? 앞에서 부모님이 말했던 거 다 무슨 말인지 알지? 우리가 바라는 건 언니가 편안하게 올라가는 거야. 이런 짓 제발 그만해줘. 평소에 안 친해서 이런 말 하기 정말 힘든데. 언니, 마지막이지만 한 번도 말하지 못했지만 사랑해.
유진이의 녹음 파일이 끝나니 진풍경이 펼쳐졌다. 상진이가 내 가슴팍에 얼굴을 묻은 채 미친 듯이 울기 시작한 것이다. 성공인 거야? 강화 영환이가 나에게 다가왔지만 나는 그들을 저지하면서 한마디 했다. 아니, 오지마. 이년 아직 상진이한테 붙어있어. 잘 들어봐. 내 말에 모두 침묵한 채 상진이의 울음소리를 귀 기울여 듣기 시작했고 곧 절망했다. 상진이는 울면서도 내가 왜라는 말을 되풀이하고 있었다. 나는 당시 엄청난 공포심에 휩싸였다. 이제 아무런 대책이 없다. 이제 끝장이다. 라고 생각할 때쯤 누군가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다.